네, 시리게 불어오는 바람이 심장에 콕 박혀서 집으로 가는 길이 더 외로워지는 가을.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연애 안 하세요? 라는 질문을 하면 이렇게 답한대요. 연애가 뭐죠? 먹는 건가요?
네, 창섭 씨 얘기 들으니까 아, 뭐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네. 예.
어, 진짜 연애가 뭐죠?
글쎄요. 저는 연애가 뭔지 몰라서 한참 생각해봐야 할 것 같은데 이분들에게 물으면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음흠.
슈키라의 공식 연애 카운슬러 세 분! 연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먼저 허안나 씨.
어, 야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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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왜요?
밤이 되면 더 생각난다?
어, 우와.
어.
<laughs> 야식.
Yes.
예.
어, 좋아. 네.
네.
<laughs> 네, 그럼 태현 씨는요?
저는 선물을 줬다가 다시는 돌려받지 못하는 게 연애라고
네.
그게 뭐예요?
생각합니다.
그럼 뭐죠?
<laughs> 그러니까
어려워.
무슨 뜻이죠?
주기만 주고 받지는 못한다는 거죠.
어.
음, 뭐 생일이 지난다던가
아. 주는 사랑을 많이 하시나 봐요.
주는 사랑을 위주로 합니다.
아,
네.
아, 헌신적인.
멋있네. 네.
네, 줄리안 씨는요?
아, 전 술 같아요.
술.
술.
술이요.
술.
연애도 취할 수 있거든요.
어.
아.
예, 너무 취하면 또 위험하니까
아.
어.
적당한 선에서.
그
우와, 와.
예.
다음날 또 근데 문제가 또 다음날 깨면은
오.
그러니까요.
숙취가 있어. 아.
<laughs> 또 그런 게 있네.
<laughs> 야식처럼 땡겼다. 아, 아 예.
아, 그럴 수도 있네. 예.
네, 아, 뭐 역시 너무나 명쾌한 답을 <laughs> 해주셨는데요. 네, 오늘 저희가 이분들께 연애에 대해 제대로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설레요. 네, 그럼 뭐 바로 시작해볼까요?
조심스럽고
인간적인
남성, 여성 이야기.
이야기. 네. 네, 이 분야에 이분의 네, 이분의 전문 분야는 아, 죄송합니다.
네, 많이 긴장하셨나봐요.
아, 분분.
아, 네, 아니 지금 십구 금이라 가지고 흥분해 가지고 또 말이 꼬이네요.
예, 예. <laughs> 예, 좋습니다.
네, 네, 이분의 전문 분야는 십구 금이래요.
네. 아, 예.
하하하하.
예.
부전공은 애교고요.
음흠.
왠지 친해지면 연애 상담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개그우먼 허안나 씨.
안녕하세요, 허안나입니다.
네.
예, 야름다운 허안나. 예.
야름이요?
예, 아까 전에 야름답다고 하더라고요.
아,
소개할 때.
<laughs> 어, 예.
예.
네, 아, 뭔가 야해서.
<laughs> 야름다운.
<laughs> 네, 자, 어, 연락 오는 여자도 많고 만나본 여자도 많아서 여자의 속마음을 여자보다 아주 잘 안다고 합니다.
헐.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어, 한 현실 상담가라는데요. 왠지 존경스러운 마음이 드는 우리 딕펑스의 태현 씨.
네, 안녕하세요. 윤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자, 얼굴에 약간 그, 그 뭐야,
바람기?
흘러요?
바람기 이 그,
<laughs>
네, 또 이분의 장점은 친근함이래요.
어.
처음 보는 여자에게도 어색하지 않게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갈 줄 아는 남자.
네.
남자들의 취약점인 다정함이 무기인 줄리안 씨.
Bonsoir, bonsoir tout le monde.
네, 아예 첫인상도 너무나
아.
예.
좋아요. 진짜 되게.
아,
다정하죠.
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진짜
그
맞아, 맞아.
친해지고 싶습니다.
영화 배우처럼 생기셨어요.
음, 음.
외국 영화 배우.
그 외국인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외국 영화에서
외국 사람이니까.
한국 영화 배우.
나오는 사람들 외국 사람 많고요.
외국인 처음 봐요? 예. 예.
그렇구나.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뭐 오늘 오늘은 스위스로 이제 해외 출장을 가신 우리 <laughs> 려욱 디제이를 대신해서
그렇죠.
아.
저희가 이제 스페셜 디제이로 네, 부럽죠.
좋겠다. 네.
아,
네,
<laughs>
그러니까요.
좋은 휴가.
예.
네.
스위스 음식도 되게 마, 맛있는 거 많고.
어,
아,
어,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료한테 보냈어요. 이것저것 꼭, 꼭 먹고 오라고.
아 진짜요?
씹었어요, 문자를?
음.
아니요, 아니요, 다 봤어요.
아, 그래요?
너무
<laughs>
어.
고맙대. 내가 봤을 땐 심심한가 봐요.
네.
스위스 원래 아주 재밌는
아.
할 게 없죠?
나라 아니에요.
아, 할 게 없을 것
아.
그래요?
같아. 은행만 많고.
네, 되게
음.
네네.
예쁜데 좀 나이 많이 먹어서 가면 좋다라는 생각을 해요.
아, 그런 그런
자연 친화적이구나, 뭔가.
네.
네, 요양 요양 느낌으로.
뉘앙스구나.
네, 답이 바로 왔어요.
아, 맞네, 맞네.
<laughs> 바로.
아.
예, 되게 심심했나 봐요.
아.
아,
예.
네, 아무튼 뭐 네, 좋은 휴가 즐,
그랬구나.
네.
네.
즐기고 계실 것 같은데, 아, 무엇보다 저희 두 명 오늘 처음 두 번째 디제이 어제 하고
네. 예.
아,
어.
오늘이 두 번째인데
예, 예. 어,
네네네.
아.
처음으로 이렇게 디제이를 하는 거예요.
어떠세요? 디제이 하시는 게?
어.
아, 굉장히 정신이 없어요, 저희가 지금. 네, 머릿속에 빨리빨리
어.
멘붕.
네, 말도 말도 이렇게 정화시켜가지고 얘기도 해야 되고
네.
어.
막 막 이것저것 생각도 해야 되고 대본도 봐야 되고 노래 뭐 나온지도 봐야 되고 이래가지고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아. 지금
지금 이게 보이는 라디오였으면 진짜 눈에 보였을 텐데 지금 막 눈이 여기 갔다 저기 갔다가
그니까.
네.
그러니까 동공이 지진 나는 그런
바닥 봤다가 막 좀 장, 장난 아니에요
아, 맞아,
느낌.
지금.
예.
동지.
눈이
네.
제가 사실 지금
이빨리스가.
사실 뭐 제가 이 디제이가 이제
그렇습니다.
네.
의젓하게 좀 해야 되는데
아.
아.
제가 의존을 지금 되게 하고 싶어. 의존, 의존이 돼요.
야, 다행히. 야, 그것도 나이가 많으니까 저희가.
네. 네, 아, 다 또 형 누나들이네.
예, 예.
저희가 하나 그 누나가
그럼요, 그럼요.
그 너도 그래. 너도 늙었어.
하긴 곧 있으면 서른이다.
응, 응.
아, 누가
<laughs>
그래.
누가 제일 많아요?
내가 제일 많아.
아, 근데 세 분 다 세 분 다 방송에서 봤을 때보다 다 더 예쁘고
네.
어, 세상에.
더 멋지신 것 같습니다. 특히
어, 진짜.
음.
안나 씨, 아, 이뻐요.
네.
굉장히 예뻐요.
아, 진짜.
어, 고마워.
아, 근데 티비에서 전부터 뵀을 때 진짜 되게 좋았어요.
<laughs> 고마워요. 네. 아이 뭐 근데 뭐 다 그게 입에 발린 소리고 여기 대본에 써 있어.
어, 예쁘셔가지고. 아, 네.
<laughs> 네, 정말 뭐 영혼이 없이 대본을 되게 잘하는 읽어요.
네, 아 굉장히 네 횡설수설하기 때문에 대본을 읽을 수밖에 없는
<laughs> 네네.
거예요. 네, 잘.
저의 마음을 이해해 주시.
아니 너무 잘하고 계세요.
예, 아, 감사합니다.
임자 있는 게 참 아쉽죠.
네, 네. 아유 왜 만져? 임자 있죠.
아, 임, 임자, 임자 있어요?
임자 있죠. 예.
진짜요?
남자친구가 있어요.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어,
아, 네.
결혼은 아니고요. 네.
네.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늘 조심하세요. 예, 결혼 아니면은 얘기 안 하는 게 나아.
예, 항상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근데 뭐 그나저나 저희 이 세 분은 네.
예, 예.
저희 뭐 둘에 대해 뭐 잘 알고 있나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음악방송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다니면서 오며 가며 또 몇 번 뵈가지고 그래도 좀
인사도. 네.
음.
친근하죠. 그래도 그래도.
네. 네, 반가웠어요.
어.
음.
네. 모- 모르실 것 같은 인사.
아니요, 저는 알죠.
어, 아, 아,
예, 알고 굉장히 실력 있는 팀이라고 들었습니다.
음.
이야!
예.
맞아, 맞아.
네.
이야!
네.
아무래도 또 그 드라마 하시는 육성재 씨도 계시고, 그죠?
아,
예,
아.
음.
예.
육성재만 알고 계시는구나.
네, 아니요.
<laughs> 네.
그거 혁, 혁.
네. 형, 민혁이
예, 예, 예. 그
아, 잘생긴 친구들만 알고 계시는 거였어.
당황했어 지금.
아,
아니요. 그러니까 저, 어, 뭐 실력이 더 있으시겠죠.
네, 네.
음.
<laughs> 네.
노래, 아니, 노래를 진짜 잘하니까.
아.
근데 제작진분들한테 들어보니까 세 분은 연애에 관해서 모르는 게 없으시다고.
그건 이제 태연 씨가.
근데
전 아니에요. 근데 이게 <laughs> 이게 왜 저도 왜 저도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남에 대해서.
네.
그냥 이미지가 그런 거지 사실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어.
저는 그냥 진중한 연애를 하죠.
그리고 사실 그, 그거
어.
예.
있어요. 남의 얘기니까 참 뭐라고 하기 쉬운데 나는 모르겠어.
예. 쉽지 쉽지.
내 얘기일 때 항상
아,
그래 그래.
그렇잖아요. 연애 상담도 친구들이 하달라 그러면
예.
네네.
그쵸.
되게 냉철하게.
갑, 다, 갑자기 냉철하게 아 이런 사람이 왜, 왜 만나 이렇게 하게 되는데
어.
네.
나는
자기 얘기면
그쵸,
왜 만나고
힘들어 힘들어.
아, 그쵸, 그쵸.
있는지도 모르
예.
그쵸.
예.
좀 그렇게 돼요.
알면서도 마음이 안 돼.
예.
어 그런 거지.
맞아요, 맞아요. 마음대로 안 돼.
음.
아, 그럼 네, 조인성은 이런 코너다. 네, 설명을 좀.
예, 예. 지금 십 개월이 되는데요.
네네.
네.
예, 아직도 뭐 조인성 씨 찾, 찾으시는 분들에게 비투비 씨처럼 엄청 엄청 <laughs>
네네네네. 비투씨네.
네,
비투비 씨.
은광 창섭입니다.
네, 비투비
네.
B랑 투비 씨.
어.
예, 예.
네, 아, 한, 네, 묶어, 묶음 배송.
<laughs> 알죠? 창섭 씨, 은광 씨 알죠?
어, 아, 네네.
예, 예, 알죠.
아,
예.
시켜볼게요. 네.
근데 또 이게 아니에요. 조인성이 안 나옵니다. 조인성 씨가 안
네.
네.
나오시고요. 이 코너가 뭐냐면 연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짝사랑의 사연부터 눈물 팡 쏟는 이별 이야기까지, 사랑 싸움이라고 하기엔 과격한 남녀간의 난투극, 친구의 친구를 사랑한 운명의 장난, 그리고 은밀야릇한 십구 금 상담까지
네.
어.
세상의 모든 연애에 대한 얘기를 만날 수 있는 코너입니다.
아, 이거 좋네요. 은밀야릇한 십구 금 상담까지.
아유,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좋네요.
뒤에 딱 있죠, 그게.
예, 예. 이게 메인이에요.
좋습니다.
<laughs> 예, 상담이 필요한 조심스럽고 인간적인 남성 여성 여러분, 슈키라의 사연을 남겨주세요.
<laughs>
검색창에 슈퍼주니어의 키스더라디오 치고 들어오셔서 토요일 게시판 조인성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네, 또 문자 콩으로도 받고 있어요. 문자 번호 샵팔구일공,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이고요. 콩과 마이케이는 무료입니다. 사연 소개된 분들께 고급 기타, 모공팩 세트, 치킨 세트, 피자 세트, 의류 교환권, 외식 상품권 등등 푸짐한 선물 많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기대가 되는데요. 노래 한 곡 듣고 본격적으로 사연 만나볼게요.
우후!
딕펑스의 안녕 여자친구.
예. 좋다, 좋다. 음.
와.
야호.
네, 아, 태연 씨 목소리가 아, 너무 좋은데요,
목소리가
아,
진짜.
그쵸, 서글픈 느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예.
네.
이게 안녕 내 여자친구가 안녕 내 여자친구예요. 안녕 내 여자친구예요.
안녕 여자 이렇게
어,
어,
시, 이렇게 이렇게
세상에.
너무 좋다.
제 오른쪽 종아리에 소름이 돋았어요.
네, 안녕 안녕. <laughs> 거기에만 돋았나요?
<laughs> 너무 좋아서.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어,
예, 예.
네.
표현, 표현 좋아요.
네, 자, 네, 자, 여러분들은 슈퍼주니어의 키스더라디오 슈퍼 아이돌 위크. 저는 어제에 이어 오늘도 스페셜 디제이를 맡은 비투비의 은광.
네, 저는 비투비 창섭입니다. 조심스럽고 인간적인 남성 여성 이야기. 이제 첫 번째 사연 만나볼게요. 태연 씨가 소개해 주세요.
네. 제목, 생각할 시간의 끝은 언제인가.
올해 삼월 제대를 하고 학교에 복학했습니다. 전 낯선 후배들 사이에서 어떻게 학교 생활을 해야 되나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강의실에 앉아서도 별의별 생각을 다 했다니까요. 그냥 막 후배들한테 들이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은 너무 없어 보이니까 아 선배답게 채통을 지켜? 안 돌아가는 머리 막 굴려가면서 고민하고 있었죠. 그렇게 며칠을 혼자 다니다 삼월 말쯤 조별 과제를 하게 됐습니다. 교수님은 조도 직접 짜주셨는데요. 우리 조에 평범한 듯 귀엽게 생긴 여자애가 한 명 있더군요. 웃는 모습이 예뻐서 자꾸 눈길이 갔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성격도 되게 활발하더라고요.
아, 선배님, 선배님 맞죠?
어어어.
맨날 뒷자리에 혼자 앉아 계신 거 봤어요.
이러면서 친근하게 다가오는데 뭔가 호감이 가더군요. 전 그 친구 덕분에 조별과제에 쉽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싹싹하고 밝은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과제 때문에 통화도 많이 하고 밥도 먹으면서 사적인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생각도 깊은 것 같고 또 여, 여성스러운 면도 발견하게, 발견하게 된 것 같더군요. <laughs> 그래서 어느샌가 저도 모르게 끌렸나 봅니다. 저 지금 그녀를 짝사랑하는 중인데요. 고백을 할까 말까 고민하던 찰나에 둘이 술을 마시게 됐어요.
어.
선배는 왜 연애 안 해요? <laughs> 인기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에? 아니 내가? 아, 아니야.
아, 응? 왜 자상하고 착하고 외모는 음, 뭐 나름 귀엽고 <laughs> 뭐 여자들이 딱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좋아하는 사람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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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있어?
어? 어? 누군데요? 누군데?
음, 너.
어, 어.
와우!
소름.
아, 와우!
와,
순간
야, 용기 있다.
와.
정적.
야.
내가 무슨 말을 한 거지 싶더라고요. 근데 뭐 이미 뱉은 말 주워 담을 수도 없고 사실이기도 하고요. 이참에 고백해버리자 생각했어요. 아, 아 그게 그냥 언제부턴가 네가 좋더라고. 그냥 진심이야. 순간 제 심장은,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고 빨갛게 달아오는 얼굴을 한 그녀는 한참을 망설이더니 말했습니다.
생각할 시간을 조금만 주세요.
그 말을 듣는데 제 몸이 해파리처럼 흐물흐물해지는 것 같았어요. 당장 거절당한 건 아니라 다행인데 뭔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그날은 그렇게 헤어졌고 다음날 학교에서 만났는데요. 그녀는 평소처럼 절 대하긴 하는데 고백을 한 지 이 주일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답이 없습니다. 조급해 미치겠어요. 시간을 달라고 했으니 줘야 하는데 이 주면 충분히 준 거 아닐까요? 이 친구 지금 튕기는 건가요? 아님 저 거절당한 거예요? 마음을 접어야 하나요?
익명 요청 제이님의 <laughs> 사연이었습니다.
네.
아, 저 얼마나 속이 탈까?
네.
와, 이건 정말
아.
아, 피말려.
아예
아,
아!
아무렇지도 않듯이
아.
네네.
그냥 똑같이 지내는 거잖아요. 아무 말 답 없이. 네.
여자분이, 예, 그쵸.
여자분이.
예.
그러려고 하겠죠.
응?
아, 이거.
그러려고 하면서도 여자분도
그쵸. 신경
신경 안 쓸 수가 없지.
마음속에서는 계속 있을 거 아니에요.
쓰이겠죠.
예.
음.
아, 어떠세요? 뭐 이런 바로 경험, 고백을 했는데, 어, 있어요.
저 한 번 있어요.
시간 달라고 한, 아, 네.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한 번 있는데 시간 달라고 하고 전화 안 됐어요. 한 삼 일 있다가
아,
네.
미안하다 그랬어요, 저한테.
아.
아.
그래서 그 뒤로 다시는 안 봤어요.
저도 첫 연애쯤이었던가?
네네.
그러니까 중삼 때.
음, 음.
왜 이렇게 빨라요?
<laughs>
<laughs> 첫
요새도 더 빨라요.
첫
더 빠르죠, 요즘.
예.
어, 알았어.
연애 중삼? 네.
초일부터 있으니까.
예, 예.
음.
그래서 그때 나도 시간 달라 그랬는데 만나게 됐어요. 한
아, 그래요?
어,
일주일 뒤에.
저랑 달랐네요.
일주일 뒤에.
오.
예.
예.
어, 역시 외국이라. 예.
허, 허안나 씨는 어떠세요?
다르네, 다르네.
이런 경험 있어요?
어, 저는 시간을 어, 달라고 뭐 남자들이 그런 적이 없어요. 왜냐면 전 바로 수긍을 하거든요.
<laughs>
예.
아니면 허안나 씨가 시간을 달라고 한 적은 없어요?
시간을 달라고 하지 않아요. 나랑 사귀어야 된다고 하지.
<laughs> 무서워.
<laughs> 지금 당장 만나는 거 아니면 떠나라고
You
아니,
하죠.
must meet me.
아니.
예, 예.
아, 우리 안나 누나 진짜 무서워요.
<laughs> 무서운 게 아니라 살다 보면 다 이렇게 돼.
<laughs>
약간 이제 적토, 적토마 같은
네, 무슨 네.
어, 빨리빨리 해야 돼.
그죠.
이게.
이렇게.
속전속결 시간이 아까워요.
예.
어.
아.
어떻게 몇 살까지 살 건데.
그치, 그치.
어, 그럼, 그럼.
후딱후딱 해야지.
네.
하는 건 다 하고 살아야지.
음.
예.
맞습니다.
아니, 근데 제 생각에는 여자분들이 이렇게 딱 얘기하고 나서 남자분이 이제 관심을 보인 다음에 모른 척하면
네네.
아.
여자들 속이 더 타거든요.
그죠, 그죠. 분명히
예.
응?
나 좋아한다 그랬는데.
예, 예.
아,
어?
아.
오히려
어 맞아.
어.
더 속 애태우게 아무렇지 않은 척 남자분이 하면
음.
네.
뭐 한 일주일만 있으면
그럼
음.
여자분이 바로 얘기를 하지 않을까.
아, 그럼 밀당하라고.
아. 그럼 지금 서로 밀당하는 느낌인가 약간?
어.
그쵸. 예, 왜냐면 여자가 이 주일 동안 지났는데 말 안 했으니까.
음. 제 생각은 좀 다른
네.
예.
게 이게 이렇게 하면 여자분이 지금 말할 만약에 대답을 하기로 했잖아요.
예. 네네네.
네네.
근데 말할 타이밍을 사실 못 잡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럴
근데 이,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수도 있지.
예.
이 주나 지났어. 근데 거의 한 달에 반이 지났어요 지금.
이 주나 너무 오래됐어. 말해야 어, 말해야 되는데 말을 못 한 거야.
네.
하긴, 하긴 제 시간을 주세요 하고 난 다음에 시간 지난 다음에 오빠 저희 사귀어요.
예.
이것도 이상하잖아.
이상하니까.
그러네요,
어.
그러니까
아.
맞아요.
갑자기.
말, 그러니까 다시 한번 자리 만들어야 될 것
아, 그치.
예,
같아요.
예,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예, 예.
분위기가.
더 자리 만들어야 돼.
네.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어, 그때 내가 물어본 거 한 이 주나 지났는데 어때?
아,
음.
생각해봤어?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얘기해보는 게 더 낫지
오케이, 오케이. 네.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않을까.
음, 네,
음.
네.
그럼 뭐 이제 네, 제이님이 여자분에게 다시 먼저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우리
그래요.
네네.
찬성합니까 반대합니까? 한번 네, 알아.
찬성입니다, 저는.
찬성.
찬성.
네, 찬성, 찬성.
저도 찬성.
남자분이 먼저.
네.
찬성.
남자분이
네, 저도,
남자분이.
먼저 찬성. 어.
저도 찬성이에요.
예, 예.
네.
<laughs>
역시 뭐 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도 찬성입니다. 저는 잘 모르지만
예.
네.
네네네.
들은 게 있어요. 그 남 사랑은 쟁취하는 거라고.
어. 쟁취.
어, 어.
그쵸, 그쵸.
음.
네.
어차피 한번 말해서
예.
네네.
마음이 일단은 가라앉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죠.
음.
네.
답이 들을 거니까 뭐
한 번 더 물어보는 걸로.
음.
잘 되시면 좋겠지만
네,
맞아요, 맞아요.
혹시나 뭐.
꼭 잘 되시길.
잘 될 거예요. 왜냐면 여자는 싫은 남자랑 단둘이 술을 안 먹어요.
네네.
네.
맞아요.
네. 어, 맞네.
그럴 수 있지.
어?
아, 맞지, 맞지.
네.
예.
네.
음.
그럼 우리 제이 씨 막 들이대.
그러겠다.
네, 아, 죄송.
<laughs> 아, 갑자기 김흥국 씨가.
아, 네, 들이대. 네, 자, 네, 그럼
<laughs> 좋아요.
수염 자른 것 같아 갑자기.
이제 슬슬 <laughs> 아직 밤이라 또 잘 왔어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자, 슬슬 다음 노래 네, 우리 들어보고 올게요. 네, 자, 다음 노래 소녀시대의 Say yes.
네, 아.
네, 자, 슈퍼주니어의 키스더라디오 슈퍼 아이돌 위크. 네, 저는 오늘의 스페셜 디제이 비투비 은광입니다.
네, 저는 비투비 창섭입니다. 조심스럽고 인간적인 남성 여성 이야기 조.인.성, 개그우먼 허안나 씨, 딕펑스 태현 씨, 줄리안 씨 함께하고 있어요.
네, 지금부터는 선택의 기로에 고민 중인 남성 여성을 위한 코너 속의 코너 만나볼 차례죠. 일명 고스톱.
Go stop!
네, 어떤 코너인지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안나씨.
네, 이 코너는 연애에 관한 모든 고민에 go 혹은 스톱으로 대답을 드리는 건데요. 저희가 청취자 여러분의 사연을 듣고 행동을 개시해야 한다 싶으면 Go!
Go.
이제 멈춰야 할 것 같다 싶으면 스톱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스톱.
네.
네, 그럼 태현 씨부터 사연 소개해 주세요.
사구팔삼 님. 제가 실수를 해서 여자친구랑 싸우고, 아니 혼나고 하루가 넘게 연락을 안 했습니다. 여자친구가 연락하지 말랬거든요. 그런데 하루가 지났으니까 전 이제 화가 풀렸겠지 싶어서 여자친구에게 전화를 했어요.
예.
그랬더니 여자친구가 대뜸 하는 말, 내가 연락하지 말랬지!
헐.
어, 네,
뚜뚜뚜.
오.
여자친구.
아,
세다.
음.
정말 제 여자친구지만 무섭네요.
아.
근데요, 저 내일 또 연락해야 하는 걸까요? 아님 여자친구가 화 풀고 전화하기 전까지 기다려야 하는 걸까요?
아, 어려워.
아, 이거
<laughs> 해볼까요?
그럼 고스톱을 한번 해볼까요? 네.
아, 네.
아나 누나부터.
아, 또 연락해야 한다 하면은 고.
고.
Go.
여자친구한테 연락 올 때까지 기다려라는 스톱입니다.
스톱.
아.
네, 세 분의 선택은요?
아, 아, 스톱.
자,
저는 고.
저도 고.
어, 스톱에 go 두 개.
네.
우리, 우리 디제이들은
네, 저, 네, 저,
저는 스톱이요.
스톱.
스톱. 음.
아, 이거는 go죠.
Go go go.
어.
Go go.
이게 왜냐면 근데 제 진짜 친한
맞아요.
네,
형이 이런 겨, 경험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여자친구가 연락하지 말래서 그날 그 다음 날인가 바로 찾아가서 그 앞에 그러니까 전화 안 하고 연락하지 말고 그냥 집 앞으로 찾아가서 미안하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음.
어.
지금은 결혼했는데 그때 당시에 만약에 그때 안 찾아왔으면은 자기 헤어졌을 거라고, 결혼 안 했을 거라고
오. 아,
아.
그렇게 얘기한 걸 들어가지고 아, 이런 상황이면 무조건 가서 빌어야
우와, 이건
음.
되는구나라는 거를,
맞아.
되게 막 대역 죄인이었나 봐요.
무슨 죄를 저질렀는지 사실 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예. 예, 예.
아무튼 근데 그런 일이 있었어요.
어.
네.
근데 원래 그렇지 않아요? 그 여자들은 여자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연락할 건데 내가 답장하지 않을 거고 약간 이런 말이지 않아요?
네네. 맞아. 그런 숨겨진 말이 있어요.
약간 돌려서
어, 그런 말일 수도
아,
약간
있겠다.
가로치고 가로 닫고 이게 있어.
뒷뜻이 있어.
어, 얼마나 날 좋아하는지 보여줘 약간 이런 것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는데 음. 그러면 여자들이 기고만장한다고.
예?
<laughs>
예?
<laughs> 그렇게 다 풀어주고 하면 여자들이 기고만장해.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한 번 했잖아요.
어,
네.
한 번 다음날 했잖아.
예.
아,
성의를 보였잖아.
네.
아.
그런 다음에는 좀 여자도 다가와야지 어떻게 남자만 그렇게 다가가요.
그건 그렇죠. 그건 맞죠.
아.
어.
예, 우리 여자분들도 좀 이렇게 풀어줘야 돼요.
네. 아, 저는 스톱을, 스톱이라고 한 이유가 원래 화가 나면 당장은 안 돼요.
예. 예.
근데 다음 날이
음.
그건 맞아요.
됐는데도 아직도 화가 나 있다는 건
네네네.
음.
아직 화의 그 불씨가 살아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저도 이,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시간을 줘야 돼요.
음.
스스로가 가라앉혀지고 마음의 그 파도가 잔잔해질 때까지.
네네.
그러면은 괜히 여자들 미안해진다?
맞아. 생각하다 보니까 아 내가 너무 심했나 이렇게 이렇게까지는 아닌데 약간
어, 어. 맞아, 맞아요.
그때
이러면서
근데 그러면 약간 중간중간에 문자 보내는 거 어때요? 약간.
어, 그거, 아, 아.
밥 먹었어?
그, 예, 그런 건 또 괜찮죠.
아니면 뭐 이거, 나 기다리고 있으니까, 어, 풀리면 연락 줘.
예.
이렇게.
아, 이게
음.
그러, 그러다가
약간 베스트인 것 같은데요?
네, 네네.
아무 그러고 이제 조금 지나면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는 밥 먹었는데 너는 밥 먹었을지 걱정이 된다. 이런 <laughs> 걱정되는 문자를 한 세 시간, 네 시간에 한 번씩, 한 여섯
어. 어.
아니, 근데 연애 많이 안 해보셨다면서 갑자기 신이 나서.
시간에 한 번씩.
예.
아, 이게 아, 굉장히
갑자기 본인 얘기처럼
고수처럼.
재밌는 코너네요.
들렸어요.
예, 예, 예.
네.
아이,
창섭이는 고수였던 걸로.
네네, 좋습니다.
네.
아니에요.
네. 자, 그럼 다음 사연, 네, 안나 씨가 소개해 주시죠.
아이.
네, 이삼일이 님 사연입니다. 어, 삼 년 만에 남자친구가 생겼는데요. 부모님께 말을 할까요, 말까요? 제가 솔로 지낸 시간이 길어서 왜 남자친구가 없냐고 궁금해하셨거든요. 말을 안 하자니 입이 근질근질거리고 말을 하자니 괜히 걱정하실까봐 고민이 되네요. 어떻게 할까요?
음.
음.
어, 어떻게 할까요?
네.
자,
자, 뭐 바로 하죠.
어.
네, 부모님께 말하는 게 좋다는 고,
부모님께. 네.
네.
말 안 하는 게 낫다는 스톱이에요. 네, 세 분의 선택은요?
네. 저는 고!
스톱.
저도 스톱.
고.
고.
어?
어, 삼
어, 고.
음.
대 이, 삼 대
네,
삼 대 이.
이.
삼 고에 이 스톱.
네.
그렇죠.
아, 나는
아, 좀 치시나 봐요?
삼 고에 이 스톱. 네.
<laughs>
<laughs> 네.
네, 일단 시간 되시면 함께, 함께 쳐요.
예, 예, 예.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아니 글쎄 그렇게 바로 만나자마자 말하는 게 좀 그렇고 좀 더 좀 더 만나보고
어. 음, 음.
그지, 그지.
네네.
가끔씩 또 어떤 부모님들은 이제 남자친구 생기면 이제 걱정해서 갑자기 막 연락 집에 빨리 오라 그러고 막
음.
네.
좀 갑자기 관심 너무 가지게 되면
음.
네네.
어.
간섭할까봐 그래서 차라리 좀 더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시간이
간섭할까봐.
있지.
기다리고 하는 게 낫지
네.
아.
않을까
그러니까 저도
음.
싶어요.
부모님이 만약에 여쭤보시면은 어 있어 이 정도지.
어.
네.
내가 먼저 나서서 나 남자친구 생겼어 이래.
맞아. 맞아, 갑자기.
<laughs> 아, 이거는 좀 <laughs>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
<laughs>
저기 그
네.
음.
퇴근길 들어와서 문 열자마자 나 남자친구 생겼어!
네.
이러면
<laughs> 네, 이런
네.
이상하니까.
느낌이니까.
우리 딸!
네.
이러면서.
물으면 대답하는 걸로.
그래,
<laughs>
예.
물으면 대답하는 정도?
예,
예.
아, 근데 또 나이에 따라서 사실 삼 년 솔로였다가
물으면
네네.
그래요, 그래요.
이게 나이가 사실 있으면 되게 경사잖아요.
그죠?
경사죠, 경사죠.
맞아요. 부모님들이 오히려 더 바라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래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장도연 씨도 원래 되게 계속 모태솔로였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원래 부모님이랑 같이
맞아요 맞아 맞아.
우와.
살다가 부모님이 나가 살라 그랬어요.
아, 진짜?
어.
와, 모태솔로.
네, 너무 걱정되니까. 예.
와, 진짜?
<laughs> 아 너무 집에서 집으로 빨리 들어오니까.
예, 지금 혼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혼자 살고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그것도 걱정이에요, 부모님들은.
이야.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어.
네. 아, 뭐 아무튼 뭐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 다 이렇게
그러게요.
네네네.
다른데 아무튼 여러분들 네, 좋은 사랑 <laughs> 하시길.
음흠. 네.
<laughs>
네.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잘하는
어, 정리 잘해, 정리 잘해요.
좋은 사랑 하시면
거예요?
어, 너무 좋았어요.
돼요.
좋았어요.
예, 좋은 사랑
좋은 사랑하시오.
좋은 사랑.
하시면 되죠.
네, 우리
예.
좋은 사람.
행복한 행복한 세상 만들어가 봐요.
네.
네, 자, 네, 이렇게 선택의 기로에서 갈팡질팡 고민되는 연애 문제 사연 보내주세요. 고인지 스톱인지 판가름해드립니다. 사연은 슈키라 홈페이지 조인성 게시판에 남겨주시거나 문자와 콩으로 보내주세요.
네, 문자번호 샵 팔구일공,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콩과 마이케이는 무료입니다. 사연이 소개된 분들껜 피자, 치킨, 햄버거 세트, 의류 상품권, 외식 상품권 등등 푸짐한 선물을 드립니다.
네, 그럼 이제 노래 듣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네, 노지훈의 네가 나였더라면.
볼륨을 줄여요. 아이 추워. 날씨가 추워지면 여러분들은 뭐가 생각나세요? 푹신한 이불? 따끈한 어묵 국물? 음, 전 이런 게 생각나요. 남자의 나쁜 손, 나쁜 품. 음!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면 지금 이 코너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거예요. 나쁜 것에 끌리는 우리들의 본능, 아름답고 순결한 리얼 십구 금 이야기 지금 시작할게요. 제목, 십구 금의 잔상들. 저는 연애를 한 번도 해보지 않았고 남자와 그 흔한 터치 한 번 해보지 못한 스무 살 모태솔로 여자입니다. 정말 청정무구 일급수 같은 여자죠. 그랬던 제가 요즘 뭔가에 오염된 기분입니다. 아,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일주일 전으로 돌리고 싶어요. 일주일 전 못 볼 걸 보고야 말았거든요. 그날은 제가 친구네 집에서 조별 과제를 하고 있었는데요. 피피티 작성을 마치고 다들 지쳐서 널브러져 있으니까 집주인 친구가 그러더군요.
야, 그 좋은 거 볼래? 나 얼마 전에 우리 오빠 컴퓨터에서 진짜 좋은 거 찾았지롱. 야, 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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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래?
조, 좋은 거? 그게 뭔데?
진짜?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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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야, 그럼 얼른 컴퓨터 안 켜고 뭐해?
빨리 빨리 얼른 얼른.
몇 분 전까지만 해도 컴퓨터는 쳐다도 보기 싫다던 애들이 세상에 눈이 초롱초롱해져서 모니터 앞에 모이더군요. 좋은 게 뭐냐는 제 질문엔 답도 안 해주고요. 그런데 모니터 속에 좋은 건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남자랑 여자랑 어, 막 알몸으로 막 어 저기 <laughs> 어머 서로 얽히고 아, 어떻게 좀 어, 저요 진짜 그런 거 있다는 얘기만 들었지 수위가 그 정도일 줄은 꿈에도 상상 못했어요. 아 물론 영상도 충격이었지만 어머 사운드는 또 왜 그래요? 어, 세상에. 숨소리가 거칠게 난무하는데 어 진짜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안 봐야지 했지만 하, 그게 또 이상하게 눈은 안 떼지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서 끝까지 보긴 봤는데요. 문제는 그 다음부터입니다. 요즘 그 십구 금 잔상이 제 머릿속을 둥둥 떠다니고 있어요. 그거 아시죠? 게임이나 포켓볼 처음 배우면 뭘 봐도 그것만 생각나는 거예요. 지금 제 증상이 딱 그렇다니까요. 팔짱 끼고 포옹하는 커플들만 봐도 격정적이었던 영상이 막 떠오르고요. 투시 능력이 생긴 것도 아닌데 지나가는 남자 여자만 봐도 알몸이 막 보이고요. 그냥 책을 펴도 글자들이 뒤엉켜서 사랑을 나누는 것 같고, 심지어는 친구가 하휴 하고 한숨을 쉬는데 그 리얼 사운드가 생각나서 야! 너 왜 여기서 숨을 그렇게 쉬어! 이렇게 소리를 질렀다니까요. 십구 금 영상 한번 봤다가 일상생활이 불가 판정 받았습니다. 이 십구 금 수렁에서 빠져나오려면 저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익명 요청 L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예, 아, 어, 처음 봤구나.
아, 너무 재밌다.
이런, 이런
예예, 또
네.
이제, 어, 네, 영상을.
영상을
영상물.
야, 야한 영상물.
예.
아직 은광 씨와 그 창섭 씨도 한 번도 보신 적 없죠?
네, 아직 안 봤어요.
아, 아, 그래요?
아, 왜? <laughs> 아 세상에.
장난이고.
<laughs>
좋은 거 뭔지 아세요?
네?
아이.
좋은 거 뭔지 아세요?
네. 뭐요?
네. 아, 뭐 알죠.
아, 좋은 거?
저는 뭐
아, 뭔, 아이, 근데 사실은
그러면은 일 번, 일 번은 일본, 이 번은 서양물.
그럼요.
<laughs> 동양 서양.
아니야, 동양 서양으로 가야지 그러면. 동양 서양.
동양
아.
아, 제, 아, 당연히 뭐 하나
서양. 예.
아니 근데 사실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그 비중이 아 이게 아니 아니 이게 근데 사실 사실은요
둘 셋, 하나 둘 셋, 동양. 아, 안 해. 네.
좋아요, 좋아요.
이게 평생 동양만 볼 수는 없어요. 주기가 있어요.
예. 음.
갑자기 갑자기
땡길 때가 있지.
다른 느낌이,
음.
예
예.
어.
오늘
엎어질 때도 있고.
어.
저기 사무실 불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 모르겠어요.
<laughs> 예,
아
지금 무서워요,
예. 네.
모르겠어요.
살짝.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근데 어, 일단 이 스무 살 친구분은
네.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영상을 처음 보고 충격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지 그지.
예.
남자분들도 이렇게 영상 처음 보면 약간 충격을 먹나요?
와, 대박. 저는 충격
충
저 진짜 충격받았어요.
진, 그 저도.
저도 진짜
어.
네.
충격받았어요.
예?
어떻게?
처음엔 이게 뭔지 몰랐어요.
네네.
네네.
뭔지 모르고 이게 뭐야? 이러고 나, 이러고 나서 딴 데 갔는데 생각해보니까 그거였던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게 이거구나.
아.
어.
아.
그래서 그 뒤로 뒤늦게 찾아봤는데 이미 사라진 상태여가지고
어.
그랬구나.
다시 그 영상 찾지 못했죠.
아, 네.
그 영상은 찾지 못했지만 다른 영상을 몇 년 후에 찾았죠.
아.
<laughs>
그때부터
네.
<laughs> 네.
시작이었죠. 아,
아, 저 되게 정확히 기억나는데 우리
네.
네.
형 파티하고 있었어요, 집에서
네.
파티.
아,
친구들하고. 내가 갑자기 형 방 갔는데 이제 맥주 박스 위에다가 잡지가 이렇게 열려
음.
아 잡지 잡지.
있는 거예요.
어.
어.
근데 그거 보고 나서부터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땐 다시 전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
그지.
어, 그렇죠.
그 후부터는
음.
시작되면
백지 상태로 못 돌아가죠.
어쩔 수 없어.
이미 더럽혀졌어요.
예.
아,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이 친구가 이제 어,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어, 어.
마음을 비우고
맞아 맞아.
네.
그래 나 봤다.
예, 예, 좋습니다.
네.
와.
잘했어요.
아이 너무 좋다 이런 거.
<laughs>
그게 있습니다.
네, 그럼 뭐, 예, 앞으로 네, 센 거 많이 찾아보시고요.
요즘 많아요.
진짜 이게 저희
예.
실천, 네.
저희 오늘 팁이에요. 더 센 거 봐라.
많아
예, 예.
<laughs>
많아.
네.
진짜로 여러분.
네.
아, 어차피 스무 살 넘었으니까 괜찮아요.
예, 맞아요.
음,
예.
아, 그리고 연애를 할 때도 도움이 될 거예요.
네.
그래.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냥
네.
그래서 언젠가 완벽한 사랑을 할 때까지
네, 예쁜 사랑할 때까지.
예, 예. 근데 물론 뭐 보면 좋은 건 아니지만,
응원하겠습니다.
아,
네, 아,
예, 또 이미 봤으니까.
그래요.
네.
네, 아 조심스럽고 인간적인 남성 여성 이야기 조인성.
네.
아쉽지만 이제 마칠 시간이 다 됐어요.
아니,
아, 너무
아, 아쉽다.
아니
아쉽네요.
그래갖고
내가 너무 아쉬워요.
아,
뭐 이렇게 빨리 끝나.
예, 아, 아니 내가 내가 제일 아쉽죠. 뭐 시작하자마자 끝나버렸어.
네.
아이, 딱 이렇게 달아오르기 시작했는데,
네.
아 진짜 한 시간만 더 해도 좋은데.
예, 아, 토크가, 토크가,
아.
네.
토크가.
아, 네.
예. 왜냐면 한 시간 더 하면 큰일이 나요.
<laughs>
점점 세죠. 점점 세요.
예, 예.
뭐 세 분, 네, 어떠셨습니까 오늘 또 이렇게
큰일 나죠.
아, 또 오늘 또 젊은 친구들이 함께
네.
네.
하니까
그니까.
네.
새로운 또 연애 얘기도 듣고 와서 또 약간 재밌네요.
네.
그리고 뭔가 되게 흥분이 막 잘 됐던 것 같아요.
네. 아.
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내가 흥분했던 게 아니라 막 톤이 막
네, 뭐라고요?
어, 어.
높아지니까 막 흥분을 하면서 해가지고 같이
같이 신나서.
네.
신나서
아.
예.
아,
약간 그런 기분으로 하지 않았나.
예, 예,
네.
네네네.
예.
음, 아 진짜 명품 강의 들은 것 같아요 저희.
아, 예.
<laughs>
<laughs> 아, 그래요?
본인이 제일 잘했어요.
나도 놀랬어.
Good job, 슈퍼맨.
네네.
많이
예.
묻어.
배웠어요.
아,
<laughs>
네, 우리 줄리안 씨는
아닌데.
아 오늘 진짜 너무 즐거웠어요.
네.
다음에 또 한번 또 그런 방송 했으면 좋겠네요.
네.
또 스위스
아 진짜
네, 네.
가면, 네.
네. 뭐 사실 오늘 다음 주에도 계속 뵙고 싶지만
네.
네.
네, 이제 오늘 스페셜 디제이기 때문에 또 언젠가 게스트로 함께 이 자리에
네. 예, 예.
어 좋네요.
또 출연을
아,
아, 좋죠,
해보고 싶네요.
좋죠, 좋죠.
좋죠.
네, 네, 네.
예, 좋습니다.
자, 그때까지 네, 잘 기다리도록 하고요.
아, 그럼 여기서 네.
네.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세 분 보내드려야 하는데요.
네, 네.
이 코너 마지막 구호가 있다고요.
네네.
네네네네.
조인성 씨 하면은 다른 분들이 이제 기다릴게요를 외쳐주시면 돼요. 아셨죠?
아,
네,
아, 예,
네.
제가 조인성 씨 먼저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네.
네.
조인성 씨 기다릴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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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for you.